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리서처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7시 18분, 오늘 5월 11일 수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조금 늦은 시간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알고 계셔야 하는 주요 포인트를 짚어드리고 지금 시장에 전제되어 있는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어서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빠질 것인지, 어떤 방향성으로 흐를 것인지 살펴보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또한 지금 비트코인이 정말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이 나 있는데 상승을 보고 있는 근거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원화 차트를 보시면 1시간봉 차트입니다. 정말 요즘은 밤 10시 30분만 되면은 하락하는 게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제자리로 돌려놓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김프가 4%에서 5% 정도 껴있기 때문에 원화 차트에서는 이렇게 긴 양봉을 띄우고 있지만 바이낸스 달러 차트에서는 윗꼬리를 단 짧은 양봉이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Figure out ways to
자, 어제는 옐런 미 재무부 장관이 청문회에서 테라 루나를 언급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은 안정성과 투명성이 보장되지 않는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규제의 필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한 것인데, 이번 루나의 USD pegging 문제는 미국의 입장에서 CBDC의 상용화에 가치를 부여하기 위한 좋은 소재가 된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말 루나로 인해서 안 좋은 소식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루나틱 분들 계시다면 정말 영상을 통해서라도 위로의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려우시겠지만 현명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부디 환기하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현재 시장에 내재된 이슈는 첫 번째로 중국의 봉쇄 이슈가 있습니다. 공급망 문제로 인플레이션에 가속을 가할 수 있고 현재 국내 공급 증가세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러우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는데 루블화가 강세를 띄운다는 것은 러시아가 전쟁을 지속할 수 있는 재료가 됩니다. 세 번째로 장단기 금리의 역전으로 인한 경기 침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장단기 금리 역전이 발생하면 1, 2년 후에 경기 침체로 접어드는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문제는 아닙니다. 추후에 영상을 통해서 금리차에 대한 흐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문제들이 전제되어 있는 현재의 시장인데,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고점 대비 비트코인이 50% 이상 하락한 상황이죠. 여기서 자산시장의 흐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상승과 하락의 주요 쟁점은 단연 연준의 금리 인상 및 양적 긴축입니다. 과거 나스닥을 통해서 긴축 시기에 어떻게 흘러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차트는 17년도 10월에 양적 긴축을 시행 중인 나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자, 비트코인과 나스닥은 역사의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비트의 주봉은 나스닥의 일봉이다, 이런 관점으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긴축 시기를 지나는 나스닥 차트가 비트코인과 상당히 유사한 흐름을 가진다는 것을 보실 수 있죠. 하단은 코인베이스 비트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자, 똑같이 긴축 시기를 지날 때 나스닥과 비트코인을 프랙탈적인 시점에서 참고를 하실 수 있는 것인데, 나스닥은 지금 비트코인처럼 이렇게 장대 음봉을 출현시킨 후에 한번 반등을 줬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만들고, 자, 큰 상승분을 보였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불확실성입니다. 방향이 정해진 후에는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이 빨간색 선은 나스닥이고 파란색 선은 금리입니다. 금리 인상도 발표를 하니까 큰 폭으로 떨어지고 막상 인상을 하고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중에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긴축도 시행하겠다 발표를 하니까 떨어졌고 시행을 하니까 막판에 피날레를 그렸습니다. 바이낸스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이 까만색 선으로 표시한 날이 양적 긴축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 6월 1일을 전후로 찐 바닥을 만들러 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이 감정주기 상으로도 진짜 aversion, 이 진짜 혐오가 나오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혐오 단계를 지나면서도 반등분이 나왔다가 마지막으로 쫙 빼는 모습을 보이면서 바닥을 형성하고 있죠. 이후에 찐 바닥을 다지고 상승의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초록색 추세선은 21년 연초부터 한 사이클이 지나고 바닥이 형성되었던 저점을 이은 추세선입니다. 자, 조금 큰 흐름에서 이렇게 초록색 선으로 표시한 추세 안에서 A, B, C, D, E 이렇게 확산형 트라이앵글을 그리는 과정으로 보실 수 있고, 또한 한 사이클의 엘리엇 파동을 지난 후에 바닥을 만들고 이 바닥에서부터 A, B, C 이런 확장 플랫을 그리는 파동을 지금 그리고 있는 그런 과정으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확장 플랫은 이런 추세에서 이런 파동 패턴을 말씀드리는 것인데, 이 하나의 파동 안에 소파동이 3, 3, 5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는 것인데, 자, 보시면 A, B, C 그리고 조정 A, B, C 그리고 이 확장 플랫의 세 번째 파동인 이런 소파동을 그리는 패턴인데, 이런 파동 관점으로도 이 구간이 공통된 파동이 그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확산 트라이앵글의 O파와 확장 플랫 C파. 자, 파동 관점 외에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지금 이 감정주기 패턴과 똑같은 흐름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가격 구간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최근의 박스권 저점과 고점에 피보나치 되돌림 수치를 적용해 봤을 때 저점을 이은 추세선과 이 1.618 부근과 초록색 추세선이 닿아서 지지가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25K 부근이기 때문에 이 부근까지는 빠지면서 바닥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쭉 뺐다가 찐 바닥을 만들러 갈 수 있다는 말씀 드리는 것이죠. 자, 반감기 주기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반감기 주기인데, 이 반감기 주기를 보시더라도 비트코인이 생성된 후에 반감기를 거칠 때마다 이렇게 U자 곡선을 그리면서 반감기를 지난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의 위치를 보시면 아직 충분한 상승분을 보이지 않고 있는 것이죠. 24년 반감기까지 이런 사이클로 봤을 때 바닥 찍고 고점이 충분히 분출될 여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복잡하다 느끼실 수 있는데 감정주기 혐오 단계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 다음 반감기 커브인 24년도 반감기, 장단기 금리차로 인한 경기 침체는 1, 2년 후에야 발생한다는 것, 양적 긴축 후 1, 2년 동안은 상승분이 충분히 분출된 후에 자산시장의 하락세가 왔다는 것. 자, 이런 점들을 미뤄봤을 때 긴축의 공포가 전제된 지금 시장에서 악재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것은 바닥을 만들러 가겠다는 하나의 신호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찐 상승을 위한 찐 바닥. 자, JP모건에서도 관점을 롱으로 바꾸는 분석가들이 나오고 있고 늘 반복되는 시장의 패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프렉탈, 차트, 거시경제 관점에서 바닥을 보러 간다, 바닥을 다지고 상승한다는 관점에 대해서 소개드리는 영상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정확하게 바닥을 잡아내겠다는 것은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께서 바닥을 잡는 진입이어야만 좋은 매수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은 포모를 느끼면서 투심을 흔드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자, 시장은 언제나 모두의 예상대로 흐르지 않고 공포를 조장할 때 이게 공포로 느끼지 않는 반응을 보인다면 진짜 공포가 오는 순간까지 흔들죠. 투자와 매매를 이어가시는 데 있어서 도움드릴 수 있는 좋은 정보를 담는 영상 앞으로도 공유드리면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는 이 시장에 대응하는 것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리서처였습니다.